열 사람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보시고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라고 이르시죠. 사제로부터 병이 나았다는 판정을 받아야 다시 공동체에 받아들여질 수 있으니까요. 그 자리에서 손을 얹으신 것도 아니고 특별한 주문을 외우신 것도 아닙니다. 그저 얼른 가보라는 말씀을 듣고 환자들은 반신반의했겠죠. 에이, 이게 뭐야 하며 투덜거리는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가는 동안에 갑자기 몸이 깨끗해집니다. 서로의 치유된 몸을 보고서 깜짝 놀랐겠죠. 그리고 바로 이 순간 그들이 달려간 곳은 서로 달랐습니다. 아홉 사람은 사제에게로 달려갑니다. 빨리 자기 몸을 보이고 집에 가고 싶었을 테니까요. 그런데 한 사람은 예수님께로 달려갑니다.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리죠. 그에게는 그게 먼저였으니까요. 여기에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누구로 보고 있었느냐가 드러납니다. 아홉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자신들의 바람을 이루어주는 도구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바람이 이루어지니 예수님과의 관계는 뒷전이 되죠. 다시는 예수님을 찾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사마리아인은 다릅니다. 그는 예수님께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구원이 예수님 안에 있음을 알았고 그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었죠. 그는 예수님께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그를 보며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는 기적을 넘어 구원을 얻었습니다. 아시죠? 기적이 곧 구원은 아니라는 것. 치유가 곧 구원은 아니라는 것. 우리가 정말 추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요.